8월 6일 김천시 코로나19 확진자 급증에 따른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7월 말부터 휴가철을 맞아 비수도권 중심으로의 이동이 증가하는 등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확산됨에 따라 7월 25일부터 시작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를 정부 지침에 따라 8월 22일까지 연장하였습니다. 8월 6일 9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7명으로 확진자 수는 총 366명입니다. 오늘 발생한 확진자 1명은 내국인, 6명은 네팔 국적의 외국인입니다. 360번은 351번의 가족으로 자가격리 중에 확진이 되었으며 오늘 확진된 외국인 6명은 8월 5일 확진된 358번과 관련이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된 외국인 7명은 지난 7월 31일 서울, 부산, 경산, 김천 지역의 네팔 국적의 동료들과 경산 시내 풋살장에서 축구 경기 후 영남대 근처 네팔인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친목 모임을 가졌습니다. 참석자 중 서울에서 온 네팔 국적의 외국인이 확진되어 우리시 외국인 7명에게 전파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코로나19가 유행하고 있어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타 지역 방문 및 타 지역 가족, 친지, 친구와의 만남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식당 등 다중 이용시설 이용할 시에는 반드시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여 확진자 발생 시 신속한 역학조사와 추가 확산을 방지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